미국에서도 화재 소식이 들어와 있습니다. 캘리포니아 북부에서 시작된 산불이 주말 사이 미국에서도 화재 소식이 들어와 있습니다. 캘리포니아 북부에서 시작된 산불이 주말 사이 급속도로 확산했는데요. 역대 일곱 번째로 큰 규모로 비상사태가 선포됐고 주민 수천 명에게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. 워싱턴 조혜진 특파원입니다.
시뻘건 불길은 집도 집어삼켰습니다. 도로 곳곳으로 옮겨붙은 산불에 온 세상이 연기로 가득합니다. 대피를 하면서도 황망한 듯 산불을 바라봅니다.
Oh, you live here? Yeah. I'm sorry, man.
지난주 수요일 미 캘리포니아 북부에서 시작된 산불은 주말 사이 두 배가량 급속도로 확대됐습니다. 현지 시각 일요일 오전 기준 약 천사백삼십 제곱킬로미터, 서부에서 가장 큰 도시인 로스앤젤레스보다 넓은 면적이 불에 탔습니다. 캘리포니아주 산불 가운데 역대 일곱 번째로 큰 규모입니다. 화재 진압률은 아직 십이 퍼센트 수준입니다. 캘리포니아주 당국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수천 명의 주민들의 대피령을 내렸습니다. 최소 백삼십사 채의 건물이 불에 탄 것으로 추정됩니다.
I heard the neighbor across the street from me lost his house, and uh, I only live in an old double-wide mobile. Whether it's still standing or not, I got no idea.
I hate the situation, the fire and all the hurt and all the pain around me. I mean, there are some people that are really suffering.
미 사법당국은 불에 휩싸인 차량을 협곡 아래로 추락시켜 산불을 낸 혐의로 사십 대 남성을 체포해 조사하고 있습니다. 소방당국은 삼천 명이 넘는 인력을 주말 내내 투입하며 화재 진압에 나서고 있습니다.
Currently, we have just shy of twenty-five hundred uh, firefighters on the ground fighting this fire, and we have several hundred still on order coming in.
이외에도 미국 전역에 백 개가 넘는 산불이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무덥고 건조한 날씨 등으로 산불이 폭발적인 확산세를 보인 가운데 향후 더위가 주춤할 것이란 관측이 나오면서 소방당국은 화재 진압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워싱턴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조혜진입니다.